안녕하세요, 센시입니다. 오늘은 이제 많은분들이 저한테 메시지나 아니면 댓글로 문의를 주셨던 어떤 따로 그래픽 설정이나 아니면 필터 쓰시는 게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드리려고 제가 PostFX랑 그 다음 엔비디아 설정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우선 제 설정 알려드리기 전에 PostFX를 켰을 때랑 껐을 때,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까지 켰을 때 껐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맵별로 한번 보여드리고 어떻게 세팅하는지 그래픽 설정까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한번 일단 보여드리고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맵을 보여드려서 아시겠지만 저는 좀 전반적으로 밖에서 잘 보인다고 내부에서 안 보이거나 아니면 내부에서 잘 보인다고 밖이 너무 밝아서 안 보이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좀 안쪽이든 바깥쪽이든 잘 보이고 좀 그 타르코프 특유의 막 색감 죽은 막 회색빛 도는 그런 게 아니라 좀 그 색감도 잘 살리기 위한 세팅을 했고요. 우선 그래픽 세팅부터 보여드리자면 이 해상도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이 알아서 하시는 거니까 냅두고, 텍스처 퀄리티는 하이로, 왜냐면 텍스처가 뭉개져 보이면 별로 보기 안 좋잖아요. 대신에 그림자 퀄리티는 로우로 떨어뜨려서 좀 FPS 유지에 도움을 줬고요. 그 다음 object load quality, 멀리 있는 걸 얼마나 불러올 거냐, 이것도 2로 둬가지고 FPS 유지에 도움을 주고, 그 다음 이제 전반적인 가시성은 한 2000 정도에서 타협을 하고, 그리고 그림자는 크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제일 낮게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그 밑에 HBAO, SSR 이런 건 다 껐고요. 그 다음 anti-aliasing이나 resampling도 낮게 세팅을 해서 좀 이 게임 자체가 프레임이 떨어지는 느낌이 자주 있기 때문에 최대한 FPS 유지에 좀 도움을 줬습니다. 밑에 이거는 다 껐고요. 그리고 그 외에 게임 옵션을 보자면 이거 auto RAM cleaner를 켜놓고, 그리고 이제 저는 시야각을 좁게 쓰는 편이에요. 그리고 달릴 때 고개 흔들리는 것도 최대한 적게 하기 위해서 왼쪽으로 옮기고 이렇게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PostFX를 보여드릴 건데 PostFX는 게임 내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PostFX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Reserve Dome을 올라왔는데 이제 껐다 켰다 해도 지금은 차이가 없어요. 제가 아무런 옵션을 건드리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씩 넣어보자면 우선 첫 번째는 brightness겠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마 명도일 텐데 저는 이걸 너무 밝게는 주지 않는 편이에요. 보시면 이제 너무 밝게 주게 되면 확실히 화면이 밝아지는 감은 있지만 이제 멀리 보는 게 뿌얘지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적당하게 한 20 정도 넣어주고, 나중에 이것도 Luma Sharpen이나 이제 나중에 엔비디아 제어판에서 감마값 같은 거 건드려서 좀 더 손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과하게 넣지 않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20 정도만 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 밑에 있는 이 saturation 같은 경우에는 이제 채도의 개념인데, 채도도 너무 없으면은 아예 완전 물 빠진 색이 돼버리고, 너무 강하면 나중에 이제 이것도 엔비디아 제어판에서 건드리게 될 텐데 그거랑 합쳐졌을 때 너무 색이 진해져 가지고 보기가 힘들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전 강하게 주지는 않고 한 50 정도 줘서 어느 정도 그 타르코프 특유의 회색 빛깔만 빼주는 편이에요. 이제 이 그 밑에 있는 clarity 같은 경우에는 선명도인데, 저는 선명도는 이제 보시면 아시겠죠? 이렇게 하면은 좀 되게 그냥 자연스러운 느낌이지만 clarity를 100으로 줬을 때는 멀리 있는 애들이 굉장히 선명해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죠? 특히 저 멀리 있는 부분이 많이 그렇게 되죠. 그래서 저는 색적을 위해서 clarity는 100으로 놓는 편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이제 먼 거리에 있는 적 색적할 때 생각보다 괜찮아요, 이 효과가. 그리고 그 밑에 있는 colorfulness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사실은 채도 같은 개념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효과를 세게 줘버리면은 이제 보시다시피 각각의 어떤 사물이 가진 색이 굉장히 많이 살아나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clarity가 아니 colorfulness 같은 경우도 너무 많이 주지는 않고 적당히 50 정도만 줘서 그냥 딱 색감만 살리는 정도로 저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까 이제 clarity가 선명도였다면 Luma Sharpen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것도 선명도의 개념인데 Luma Sharpen은 대신 빛에 따른 선명도를 나타낼 거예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전 이것도 100을 주고 있습니다. 보시면 얘가 빵일 때랑 얘가 100일 때랑 차이가 나죠. 특히 먼 거리랑 그 다음 전반적인 빛이 여기 이런 데 보시면 차이가 나는 거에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Luma Sharpen을 높이게 되면 이제 밝은 곳이라서 그렇게 많이 티가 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어두운 곳에 갔을 때 Luma Sharpen이 확실히 티가 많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Luma Sharpen은 저는 100으로 놓는 편이고, 그 밑에 있는 Adaptive Sharpen 같은 경우도 이건 이제 적응형 선명도예요. 그래서 이것도 높여주게 되면은 선명해지면서 밝아지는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이쪽 보시면 이제 약간 흐릿흐릿한 느낌이었는데 확 선명해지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저는 선명도는 색적을 위해서 무조건 100을 넣는 편이고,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단점이 있다면 진통제를 먹었을 때는 단점이 크지 않아요. 그냥 적이 잘 보이게 되는 거니까. 근데 야투경을 끼고 진통제를 먹었을 때는 오히려 적이 더 안 보이는 효과를 낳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투경을 꼈을 때는 진통제를 먹지 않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런 특수한 상황이 아니라면 저는 무조건 100을 놓고 가는 편이에요. 그리고 여기다 컬러 그레이딩은 그냥 냅두시고 컬러 블라인드 모드에서 여기 보시면 tritanopia라는 게 있어요. Tritanopia. 이게 청황색맹을 나타내는 건데 tritanopia를 끼고 이거를 25를 넣어줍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에 색감이 변하시는 게 보일 거예요. 그죠? 조금 더 초록빛이 돌도록 변하죠? 그래서 이걸 25를 넣고 이렇게 게임을 합니다. 이러면 이제 전반적인 색감이 살아난 느낌이 들 텐데, 여기서 끝이 나는 게 아니라, 잠깐만요. 여기서 끝이 나는 게 아니라 이제 추가적으로 여기다가 엔비디아 제어판 설정을 넣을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엔비디아 제어판 설정을 하기 위해서 바탕화면에서 오른쪽 클릭을 해보시면 엔비디아 제어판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엔비디아 제어판을 클릭해 보시면 이제 이렇게 엔비디아 제어판이 나오게 되는데, 엔비디아 제어판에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부분은 바탕화면 컬러 설정 조정이에요. 그래서 바탕화면 컬러 설정 조정에서 우리가 감마값과 digital vibrance를 건드려 줄 거예요. 그래서 감마 값을 약 저는 1.4에서 1.5 정도를 두는 편이에요. 그래서 감마 값을 1.5 정도로 올려주게 되면 이제 타르코프 내에서 어두운데, 특히 지하 같은 데 들어갔을 때 확실히 예전엔 안 보였는데 가시성이 확 올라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감마 값을 1.5로 놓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밑에 있는 digital vibrance, 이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약간 보시면은 어떤 채도랑 밝기에 어느 정도의 관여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80으로 놓아주시게 되면 색감이 확 살면서 지하에 있을 때 확실하게 잘 보이는 어떤 선명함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감마를 1.5, digital vibrance를 약 80% 정도를 놓고 적용을 눌러주시면 확실히 달라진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확실히 지하에서도 색적이 잘 되고 껐을 때랑 켰을 때 차이가 확실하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세팅하고 게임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제가 이제 글 보다 보니까 D2가 너무 어두워서 가다가 막 죽는다, 막 야맹증이다 이런 글들이 많으셔가지고 이렇게 세팅했을 경우에 이제 여기가 D2 지하인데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서 PostFX를 끄게 되면 이렇게 되고, 여기서 이제 엔비디아 제어판까지 끄게 되면 이렇게 다시 켜고, 여기 왔을 때도 PostFX를 끄고 켜고 색감의 차이가 확실하죠. 여기에 이제 엔비디아 제어판을 끄는지 켜는지, 이렇게 하고 끄는지 켜는지에 따라서 색감 차이와 어떤 그 가시성의 차이가 확실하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하셔가지고 쓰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딱 20, 50, 100, 50, 100, 100, 25 이 세팅으로 오시면 지금 시간이 새벽 3시 리저브 한창 어두울 때 와도 이 정도의 가시성은 보장이 됩니다. 아무것도 안 했을 때요. 어느 정도 야간이라서 그렇게 먼 거리까지 식별이 된다 이렇게 말씀은 드리지 못하겠지만 어느 정도까지의 가시성은 확실히 보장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놓고 정말 이제 후레쉬 키면은 내가 어디 있는지 알게 되잖아요. 적이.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로 켜놓고 저는 다니는 편이에요. 이 정도로도 충분히 교전 가능한 정도의 어떤 그 가시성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제 PostFX가 막 무조건적인 정답은 아니에요. 이게 본인이 편한 대로 쓰는 거지 사실 정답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그냥 제가 세팅하는 거 보고 아, 이렇게 세팅도 하는구나 이 정도만 생각을 하셔가지고 한번 즐거운, 요즘 타르코프가 즐거운지는 잘 모르겠지만 게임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